슈카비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일본 난카이 대지진 때 생존자 50만 명이 한국에 망명 요청을 할 것임. 내 말을 대부분 안 믿는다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 전제하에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내 말을 귀담아 듣고 내가 알려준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100% 지구 극이동 전에 있는 휴거 상승의 순간에 공중 들림 상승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일선지자로 왔기 때문에 조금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아버지께로부터 온 그 진리를 여러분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clears throat> 준비되어 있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무섭고 불안함을 야기시키고 두려움을 심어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행성 지구의 삶이 너무나 고달팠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이제 행성 졸업하는 시기라는 것을 영적으로 받아들였고 알기 때문에 속히 이제 이 지구 극이동 전에 있는 휴거 상승 순간에 도래하길 바라고, 그리고 극이동이 있고, 그리고 이 지구 멸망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예비되어 있는 아버지 새나라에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지금 일어나는 이런 모든 징조들을 두루두루 보면서 아버지의 그 택하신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일본은 현재 후지산 폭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후지산 폭발할 때 그때 화산 분출이 빵 터지고 대지진이 나는데 규모 10에서 12 정도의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이때 일본은 순식간에 바닷속으로 침몰하는데 5분의 4가 조금 더 되는 그 면적이 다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아주 조금만 일본 섬이 조금 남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섬나라는 이제 태평양 불의 고리, 이 불의 고리가 있는 그 위치 위에 딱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일본이 이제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지진이 많은 곳, 그리고 화산 분출이 많은 곳에 지금 그 나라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본 국민들에게 이미 갈 자리가 다 정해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계에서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을 해 놓습니다. 일본 국민들이 얼마나 악한 카르마가 많습니까? 일본 전 세계에서 가장 악한 나라 가운데 하나가 1순위가 일본입니다. 일본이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저지른 만행은 입으로 표현하기조차 어우, 그렇습니다. 끔찍하죠. 일본에 이제 발생하게 되는 난카이 대지진 때는 규모 10이 넘는 그런 엄청난 강진이 이제 발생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땅이 갈라지고 그 산들이, 산맥대 산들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다 바다가 됩니다. 가라앉아 버리니까 그 영향으로 쭉 가라앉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동경, 히로시마, 교토, 후쿠오카, 나가사키, 가고시마, 오키나와, 센다이, 아오모리 싹 다 가라앉습니다. 5분의 4가 조금 더 가라앉으니 이미 다 거의 95%가 가라앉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일본 여행 많이 가죠. 이제 기다려보세요. 일본 폭삭 가라앉는데 그때 다 죽습니다. 이제 제주도 여행 지금 굉장히 많이 갑니다. 사람들이. 이제 곧 일본이 가라앉을 때 그때 동시에 제주도에는 쓰나미가 시속 1000km, 물높이 500m 쓸어버립니다. 제주도 있는 사람 다 죽습니다. 싹 다 쑥대밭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뭐 괜찮은 것 같죠? 일본 지진이 지금 안 나는 것 같지? 언론이 잠잠하지 아니라니까. 지금 일본에 계속 지진이 나고 있고 계속 지금 큰 지진이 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생각을 안 하니까 일본은 이제는 괜찮은 나라다, 안전한 나라다 바뀐 거야. 아니라니까. 가장 평안하다, 고요하다 할 때 그때 멸망이 도래한다고 했지. 누가? 사도 바울이. 그게 지금 다 해당이 됩니다. 해당이 된다라는 거고, 그 일본은 이제 워낙 이제 지진이 하루에는 막 수십 차례 많이 날 때는 뭐 현재는 막 수백 차례 났잖아. 그러니까 그래 많이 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이제 이 아이들에게 지진, 그리고 화산 폭발할 때, 그리고 건물이 무너져 내릴 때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대처 요령들을 다 가르칩니다. 가르친다고요.
그런데 이제 일본이 곧 이제 직면하게 되는 이 난카이 대지진 일본 침몰 때는, 이때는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그러한 이제 뭐 재난 상황들에 대한 훈련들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너무 무섭고 끔찍한 그런 재앙이 닥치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안 난다라는, 모든 것이 무너지고 가라앉고 쓰나미 닥치고 건물들이 다 자빠지고 사람들이 어쩔 줄 모르고 완전 온 국민들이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공황 상태에 빠져버리면 이 순간에 어떻게 간이용 변기를 들고 뭐 생필품을 들고 어디 도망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다 보입니다. 땅이 움직이고 가라앉는다는 보이고 지진 장난 아니고 규모 12 넘어버리면 끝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완전 혼이 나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본인들이 이때는 혼이 나갔다, 망연자실하게 그냥 자기들이 죽는 것을 그냥 왜 죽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죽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본의 인구가 현재 몇 명입니까? 일본의 인구수가 1억 2천 아니야? 1억 2310만 명이네요. 자, 이들 가운데 일본인들은 약 50만 명에서 51만 명 정도만 살아남는데, 살아남습니다. 자, 이들은 이제 그때에 이제 가라앉지 아니하는 지역에 있었던 자들, 그리고 우리나라라든지 이런 데 이제 잠시 이제 해외여행 나왔다가 피신 하던가 아니면 뭐 휴가 나왔다가 놀러 나왔다가 이렇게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총 50에서 51만 명입니다. 50만 명으로 잡겠습니다. 깔끔하게 그냥 50만 명이 이렇게 이제 살게 되는데, 살아남는데, 이들은 이제 갈 데가 없잖아. 나라가 이만한 나라가 요만해졌으니까 뭐 나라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뭐 제주도 그 정도 크기고 뭐 나라가 아니니, 그러니까 우리 가장 가까운 우리나라에 이제 어떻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이들이 한국에 우리나라에 망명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우리나라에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제발 망명을 받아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는 그래도 또 이타심이 넘치고 평화를 사랑하고 사랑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동방예의지국 아버지 하느님께서 택하신 유대인 민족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렇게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은 이들을 난민으로 받아준다라는 겁니다. 불쌍하니까 이타심으로 인류애를 발휘해서 받아들이는데 이들 그렇게 해서 한국 국적을 취득을 하게 되고 우리나라 이제 사람이 됩니다. 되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빛의 일꾼 쪽에 가담 그 뭐죠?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빛의 일꾼들, 나 슈카이브를 도우라고 이렇게 이제 육화시켜 놓은 사람들 꽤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 옆에 있는 자들이 다 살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빛의 일꾼들, 그리고 진리를 접하고 진리대로 살아가는 자들 옆에 있는 사람들은 살 확률이 높습니다. 육신을 말하는 겁니다. 육신이 이제 생명을 잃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이들 가운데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늦었지만 정신을 가다듬고 정신 차려서 내가 전하는 진리, 이 진리를 접하고 정말 아, 이 시대가 정말 끝이었구나. 우리 일본 선조들이 후손들도 정말 이기적으로 살았고 개인주의 팽배했기 때문에 의식지수가 낮았고 계속 그 지었던 죄들을 그 악업들을 정화하려고 해소하려고 하지 않고 전 세계인들에게 피해를 끼쳤던 그런 나라들에게 정말 그 잘못을 빌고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보상도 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카르마 정화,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안 돼 있지만 그 시간만큼은 정말 참회를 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할 수 있는 그 우선순위 두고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이제 사람들이 상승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본이 가라앉는 이유는 카르마 때문입니다. 일본 국민들 얘기했잖아요. 일본 국민들은 정말 개인주의가 너무 지나칩니다. 개인주의 지나친데, 물론 개인주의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안 끼치고 이런 건 괜찮아. 하지만 이 개인주의가 너무 지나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카르마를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정부가 잘못하고 있다면, 지도부가 잘못하고 있다면 그것에 대한 것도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지 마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고 국민적으로 어떤 집단 의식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 자기 개인의 일이 아니면 간섭을 안 하는 그런 집단 이 개인주의가 너무 팽배하기 때문에 그런 악한 카르마를 정말 많이 짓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일본 <clears throat> 국민들은 지금까지도 아무런 반성도 없고 우리나라 독도 이 섬을 자기 나라 섬이라고 계속 지금 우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우기고 있어요. 일본인들이. 정말 조금도 반성이 없다. 참회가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천계에서는 일본인들은 선조 때나 후손이나 지금 똑같아. 선조나 후손은 전 세계에 민폐를 끼치는 민족이다. 그래서 지도에서 없어지는 것이 맞다, 맞겠구나, 그렇게 결정하셨고, 그래서 후지산 터지면서 가라앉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운명입니다. 나중에 이제, 예전에 우리 조선인들을 그 전 백제부터 계속 이 일본 놈들이 얼마나 우리 선조를 괴롭혔습니까? 억압했습니까? 포로로 잡아가고 얼마나 많이 죽이고 했습니까? 이제 지금 멸망 전에 일본인들이 거꾸로 우리의 지배하에 들어오게끔 그렇게 설정해 놓으신 겁니다. 천계에서. 일본 경제 지금 완전 박살났습니다. 일본 경제 완전 박살나고, 그러다가 지금 일본 막 가라앉는다라는 그 말 때문에 지금 뭐 거의 5조 원인데, 얼마 전에 5조 원 뭐 경제적 손실을 봤다 하는데, 내가 봐서는 뭐 몇 배가 됩니다. 그런 손실 났고, 안 그래도 지금 경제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더 힘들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국민들은 바보여가지고 일본이 얼마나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운지 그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있고, 또 일본 전체가 열도가 지금 가라앉기 직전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왜? 정부에서도 그것을 또 감추고 있으니까요. 감추고 있고, 일본은 현재 3차 세계대전에도 얘들은 이제 또 참전을 하려고 또 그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알죠? 일본은 원래 이제 전범 국가여가지고 이제 패망한 이후로부터는 전쟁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법을 바꾸면서까지 근처 대만이라든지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자기 자위대 군대를 파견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법조항을 넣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본이 그렇게 악한 나라입니다. 일본이 말이죠. 자, 일본이 5분의 4 조금 되는 그 지역이 가라앉고 1억 2310만 명 중에 오늘 8월 20일 오늘 이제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인구수가 일본 1억 2310만 명이에요. 이들 중에 딱 50만 명만 이제 이 일본 침몰 하는 데서 살아남습니다. 얼마나 이 카르마가, 악한 카르마가 얼마나 많다라는 것입니까? 여러분 짐작이 됩니까? 50만 명만 살아남아요. 그들이 우리 한국인이 됩니다. 망명 신청하는 게 어디에 뭐 갈 데가 없어. 중국도 엉망이고, 우리나라에 인류에 넘치는 우리나라에 망명 신청을 하게끔 그렇게 전개해서 그렇게 딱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우리나라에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서 살려달라고 그렇게 하게끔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그동안 뭐 오늘 영상에도 중국 있지, 그 중국이 대지진 때 사일로에서 지하의 땅속 깊숙이 이제 그렇게 저장해두고 있는, 보관해두고 있는 수백 군데의 그러한 이제 핵무기 저장고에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핵무기. 터져서 중국은 쑥대밭이 된다 이랬습니다. 자, 앞으로 시나리오는 아주 무섭게 돌아가는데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내가 23년 11월 24일 재림예수를 깨어나기 전까지 나의 모든 행적이 다 담겨 있고, 이것은 지금 쓴 것이 아닙니다. 6, 7년 전에 나온 책을 그냥 그대로 찍었습니다. 제목과 그리고 표지, 서문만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럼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러분들이 진실 그대로 여러분들이 알게 전달하는 거예요. 이걸 읽고 여러분들이 세상에 수십 부씩 전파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들, 여기에 지구 극이동, 내가 말하는 극이동과 핵무기 왜 터지는지, 그리고 스타링크, 일론 머스크 만든 스타링크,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짐승의 표라는 거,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전자파, 핸드폰 통신 전자파와 어떻게 관련되어 있고 어떻게 그렇게 움직이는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 안 읽고는 절대 여러분들이 못 깨어납니다. 지식과 정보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내재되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그걸 토대로 이제 내가 알려주는 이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또 생각을 해볼 텐데, 아, 그렇구나 되는데, 이 지식이 없어버리면 여러분 안 됩니다. 안 돼요. 여러분 이 책만 이런 책들을 읽고 절대 다른 사람들이 쓴 책 절대 읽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시점은 지구 멸망 마지막 시점이기 때문에 천계에서 14만 4천 명의 의인들, 사자들, 빛의 사자들, 이 빛의 일꾼들을 내려보냈습니다. 나와 나를 도우라고, 슈카이브, 나 재림에서 도우라고 보내셨는데, 자, 어둠 쪽에서도 14만 4천 명을 똑같은 숫자로 육화시켰습니다. 똑같이. 그들 가운데 많은 수가 여러분들 교란시키고 오염시키는 그런 책과 유튜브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 내가 이야기하는 내용 외에는 듣지도 마세요. 그리고 내가 펴낸 책 외에는, 나를 통해 나온 책 외에는, 나를 통해 나온 책과 내가 펴낸 책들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창조주님께서 여러분들 구하기 위해서 내는 그 세상에 나온 책이기 때문에 읽어야 되는 것들이고, 다른 책들은 다 50% 진실, 50% 가짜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못 구분 못 해냅니다. 그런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일본은 이제 발생하는 이제 난카이 대지진 때 그때 엄청난 그러한 이제 죽음을 맞이한다. 1억 2310만 명 중에 50만 명만 살고 나머지는 다 죽습니다. 다 가라앉고 바닷속으로 수장됩니다. 그들은 죽어서 지옥에서 각자 행한 대로 1지옥, 2지옥, 3지옥, 4지옥, 5지옥 가운데 하나 한 군데에서 벌받으며 대기하다가 심판의 날까지, 몇 년 후까지 대기하다가 심판의 날에 불못, 블랙홀로 던져져서 원소 상태로 환원됩니다. 그래서 원소 왕국이라고 불리는 그곳으로 가서 대기할 겁니다. 나중에 아버지께서 새로운 영혼들을 창조할 때 그때 이제 그 질료로 쓰입니다. 질료로서. 그들은 없어졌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질료로, 재료로 쓰인다는 이야기고, 그들이 물론 경험하고 그런 알았던 조금 깨달은 지혜들은 우주중앙도서관 아카식 레코드에 다 저장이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또 다른 존재들을 위해서 된다라는 이야기고, 악한 자들은 2차원 지옥 행성 디스토피아 다몬으로 보내집니다. 나를 영접한 자들은 네이버 카페 한채겹으로 오길 바라는데 절대 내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는 자는 오지 마십시오. 바로 강퇴시킵니다. 오늘도 닉네임 니고데모라는 자가 와가지고 헛소리를 하는, 자기가 선지자라고 하면서 헛소리를 하는데 쫓아냈습니다. 어제 10억 기부가 한 명이 들어와 했다. 어제 5억 5천만 원을 기부했다. 그걸 보고 온 거야. 야, 지 선지자 하면서 돈 뜯으려고. 악한 자들이 너무너무 넘쳐나요. 닉네임 니고데모가 오늘 오전에 들어왔다가 내가 엄청 욕하고 저주를 퍼붓어요. 내가 2000년 전 그 모습 그대로 저주를 퍼붓고 쫓아버렸습니다. 닉네임 니고데모부터 수상하구나. 이 시대에 오는 선지자는 딱 두 명. 1선지자인 나 재림 예수와 2선지자 미륵뿐이다. 그런데 내가 선지자라면 3선지자더냐? 바리새인 니고데모야. 얘는 아직도 2000년 전에 바리새인 그 기질을 못 버렸나 봅니다. 그죠? 니고데모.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 이런 놈들이 넘쳐납니다. 쭉, 쭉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응? 지가 선지자래. 하나님이 보내신, 내가 얘기했잖아. 하나님이라고 하는 놈들은 다 죽는다고 했지. 그들은 기독교 사상에 저들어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다 죽습니다. 2000년 전에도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그럼 이해 가겠습니까? 이 놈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라고 하고 자기 이름으로, 자기 입으로 구원자라고 하거든. 근데 이 놈이 숨어가지고 이 짓만 하는 놈이 뭘 구원한다는 놈이야, 이놈아. 나처럼 얼굴 대서 내가 5000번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한결 같은 말만 했는데 네가 하는 게 뭐 있어? 이런 독사 자식들 넘쳐나니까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